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 리플이 이제 전통 금융권에 도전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미국의 은행 연합회에서 리플 등 디지털 자산 기업의 은행 인가 신청에 제동을 요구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리플의 가장 큰 미래 먹을거리라고 했었던 이 은행업, 이게 완전히 길이 막혀버린 것인지, 그럼 우리는 어, 어떤 길로 가야 되고 리플을 어떻게 바라보고 투자를 해야 되는가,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한번 같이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 전체적인 흐름도 같이 알아보면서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투자해야 남들보다 더 많이 극대화된 수익 가져갈 수 있는가, 오늘 영상에서도 제가 오늘 한번 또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리플 투자하고 계신 분들 모두 부자 될 수 있게 댓글에다가 리플 부자 다 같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다들 부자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기사부터 한번 뜯어보게 되면은, 자, 미국의 은행연합회가 이제 리플처럼 이런 디지털 자산 기업이 은행 인가 신청하는 거 막아주세요 라고 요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전통 은행권은 우리가 계속 이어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신흥 디지털 자산 기업들이 자꾸 들이대냐 이거지. 근데 여러분들 어쨌든 시대는 계속 변화하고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계속 변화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융권에서도 당연한 변화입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또 자기들끼리 해먹겠다고 이제 디지털 자산 기업 은행인가 신청 못하게 해줘라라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올 수밖에 없는 수순이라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은행연합회에서 이제 제동을 요구하면서 얘기를 한 거는, 이런 코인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안정성이 부족하다, 요런 걸 가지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리플이 지금까지 뭘 해왔어요? 오케이, 알겠어. 내가 전통 금융권까지 도전을 할 건데 니들이 나를 못 믿겠어? 그러면 믿을 수 있게 만들어줄게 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계속 착착착착 모든 걸 준비해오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특히나 신뢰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만큼 뭐가 있어야 돼? 쓰임새가 있어야 돼. 필요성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코인 시장에서 각광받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리플사에서 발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 그리고 또 이제 트럼프하고도, 트럼프 대통령하고도 되게 각별한 사이를 만들어 놓고 스테이블 코인까지 발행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운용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미국 정부에서 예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설명은 그동안 많이 해드렸으니까 제가 또 잊을만 할 때 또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일단 패스를 좀 하고. 자, 그리고 지금 그래서 이 은행 연합회에서는 요거를 막아달라고 하고 있는데 이미 리플은 점점 중요한 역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다음 기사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아, 근데 여러분 이 기사 이렇게 이 광고 없애는 칸도 없고 왜 이렇게 만든 거야? 나 우리 여러분들한테 잘 보여주고 싶은데 어쨌든 이 위에도 있으니까 읽어드릴게요. 자, 리플 엑스알피는 아이엠에프 핀테크 자문단에 공식 참여를 하게 되었다. 글로벌 금융 인프라 개편 중심에 선다. 자, 요런 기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아이엠에프 뭡니까? 국제통화기금이죠. 여기서 핀테크 자문단으로 참여를 하게 되었다라는 건데, 자, 핀테크는 뭐냐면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여러분들 뭐 모베, 모바일로 폰뱅킹 이런 거 하잖아요, 여러분. 인터넷 뱅킹 쓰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거 전부 다 핀테크 기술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제, 어, 이 금융거래를 첨단으로 바꿀 수 있게 또 이렇게 디지털로 변환할 수 있게 이렇게 계속 나아가고 있는데 여기에 자문단으로 공식 참여를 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 파월 아저씨가 연준 의장으로 있는 이 Fed 연방준비제도에서도 Fast Payments라는 여기 운영위원회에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영란은행에서도 Accelerator라는 프로그램에도 참여를 하고 있다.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저기에 일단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본인들이 자문을 해줄 수 있는 위치에 가 있고 여기저기 프로그램 참여하면서 자, 그래서 이 기술력이 있다라는 걸 계속해서 증명해 나가고 있고 여기저기 협업을 하면서 이 안정성 같은 경우에도 신뢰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인정을 받으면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은행업 완전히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아주 커다란 호재까지 이렇게 진입하기까지는 사실 이제는 시간의 문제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또 리플사에서 계속 착착착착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차트로 좀 돌아가서 한번 보게 되면은 어쨌든 리플이 이런 호재가 지금 당장 막 적용돼가지고 미친 듯이 상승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중장기적인 측면으로 바라봐야 되는 게 맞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일단 점심시간에는 영상 길게 보기 힘든 거 아니까 제가 짧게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차트를 또 보게 되면은 오늘까지도 약간의 횡보하는 모양새가 나와주고 있는데 요거는 나쁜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가장 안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차트는 계단식 상승이다. 그 이유는 이렇게 올라가서 횡보를 하는 이 구간이 자, 여기가 안전장치를 만들어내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왜 그럴까? 자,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만약에 이 안전장치 없이 올라갔다. 그럼 바로 여기까지 뚝 떨어질 수 있어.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게 되면 이렇게 또 올라갔어요. 떨어지더라도 여기까지, 여기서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받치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걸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 얼마예요? 여기 사천칠백사십오 원, 여기를 깨지 않으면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근데 일시적으로 그냥 깼다고 해서 그냥 쭉쭉쭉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종가 마감 기준으로 한번 보셔야 돼요. 종가 마감을 만약에 여기 밑에서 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 사천 원 초반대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가 마감 얼마에서 하는가 요거를 조금 잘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비트가 살짝씩 반등을 조금 주고 있고요. 이더리움은 조금 멈춰 있는데 어쨌든 지금 비트랑 이더가 같이 올라오게 되면 리플도 힘받아서 올라오게 될 것이고, 자, 요 구간 사천구백 원 있죠? 사천구백 원 여기도 종가 마감 기준으로 뚫어주게 되면 오천 원대 또 금방 갑니다. 오천 원대가 사실 지금 보게 되면은 심리적 고점이에요, 리플에. 그래서 여기를 뚫어내게 되면은 또 한번 크게 상승하는 요런 차트가 나와줄 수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요날도 한번 이 돌파 시도를 했어요. 근데 보시게 되면은 어, 사천구백칠십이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오천 원 돌파를 해주지 못했죠. 그래서 일단은 리플은 일 차적으로는 오천 원을 돌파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지만 더 큰 상승을 바라볼 수 있고, 기본적으로 만 원, 뭐 이만 원, 삼만 원까지 쭉쭉쭉쭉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리플을 투자하고 있는 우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남들보다 더 많이 극대화된 수익 가져갈 수 있을까? 자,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벌려면 스승을 잘 만나야 돼. 그러면 이 코인판에선 어떤 스승을 만나야 될까? 자, 세력들의 움직임을 잘 봐야 됩니다. 세력들의 움직임을 따라가야 돼요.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리플이나 뭐 이더리움, 비트코인 이렇게 굵직굵직한 메이저 종목들 있죠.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시총 상위입니다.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다들 시총 일, 이, 삼 위에 있는 굵직굵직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런 메이저 종목들은 우리 세력들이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 자, 요걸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세력이 하나 들어온다고 해서, 그리고 자금을 조금 싸서 들어온다고 해서 이 종목 못 올립니다, 세력들도. 자, 그래서 세력들도 많이 모이고 자금도 많이 모여야 되기 때문에 이런 메이저 종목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금 조달용 종목이 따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저희 말로는 새끼 종목이라고 부르는데, 자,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자, 비트코인이 작년 이월달, 삼월달에 두 달 동안 팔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캐시는 같은 구간 동안 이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어요. 어떻게 됐어요? 두 배 이상 가졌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리플도 새끼 종목이 있었어요. 보시게 되면은 자, 리플의 새끼 종목 스텔라루멘으로 알고 계셨을 텐데 작년 십일월에서 일월 달까지 이 세 달 동안 육백 퍼센트 넘게 리플이 상승합니다. 그리고 첫 달에는 삼백 퍼센트 조금 안 되게 이백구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스텔라루멘이 첫 달에 같은 달에 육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요. 여기도 보면 두 배 이상 이렇게 보이죠? 근데 우리의 계산대로라면 나머지 두 달 동안 이렇게 총 세 달 동안 이 천이백 퍼센트 이상은 가졌어야 돼. 얘도 두 배 이상 갔었으니까. 근데 그 다음 달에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지 못하고 쭉쭉쭉쭉 내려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리플 상승할 때도 스텔라루멘이 같이 가기는 했어요. 음, 같이 올라오긴 했어. 근데 벌써 이렇게 멈춰있는 모습, 미리 미리 움직임이 멈춰있는 모습이 나타나줬고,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리플과 같은 테마로 묶여있으니까 상승이 같이 나와주긴 하지만 어, 이 새끼 종목의 역할을 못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들은요, 이 새끼 종목이 탈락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 메이저 종목을 버리는 게 아니라 새로운 새끼를 만들어내요. 그래서 이 새끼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플이 심리적 고점인 오천 원대 돌파해주면서 신고가 달성하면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같이 미친 듯이 폭등하기 시작할 종목입니다. 자, 이번에 또 신규 상장될 종목이기 때문에 얘는 스텔라루멘보다도 시총이 작고 가벼워서 툭툭 치면은 펑 날아가요. 자, 그래서 리플이 이렇게 상승하기 시작할 때 이 친구는 미친 듯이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 하나 들어가 놓으면 여러분들 자산 확 불리는 거 되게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종목 궁금하시죠, 여러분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댓글에다가 새끼는 조금 그러니까 아가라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십시오. 아가 댓글 한 번씩 달아주셨나요? 자, 이렇게 댓글창에다가 자, 이렇게 댓글창에다가 아가 한 번씩 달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링크 보이시죠? 제가 댓글에도 설명에도 링크 달아놨습니다. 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요런 창이 떠요. 자, 여기서 서인아의 미공개 종목, 떡상수혜 종목 체크박스 해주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숫자만 적지 마시고 보이시죠? 공일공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빼기 빼기 이렇게 넣고 제출까지 완료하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절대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 자산 한번 제대로 뻥튀기 시킬 수 있는 이 종목 같이 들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거 이외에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식으로 종목 추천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하루 만에 또 두 가지 종목으로 백 퍼센트 가볍게 수익 봤던 내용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제가 매일매일 수익도 내드리고 요 종목까지 말씀드릴 건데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 어떤 거 해주셔야 됩니까? 자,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자, 서인아 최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영상 주변 지인분들한테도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제가 또 유명한 코인 유튜버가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 한 번씩 유명해질 수 있게 도와주시면 저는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좋은 사이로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이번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또 궁금해하실 종목 상담의 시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리플 부자 서인아 화이팅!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리플 부자 서인아 최고! 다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화이팅! 대박나야 해. 감사드립니다. 세이 블라스트 봐주세요. 요런 식으로 궁금한 종목 댓글에 달아주세요. 자, 점심시간이니까 빨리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 어, 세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살짝 주춤해 있죠. 어, 그래도 지금 요 구간 깨지 않고 사백육십 원. 사백육십 원 깨지 않고 위에서 버텨주면 괜찮습니다. 다시 또 올라갈 거예요. 블라스트. 블라스트는 어, 지금 그렇게 막, 그렇게 막 메리트가 엄청난 종목은 아닌데, 어, 다시 차트를 좀 올려서 사 점 삼팔공 이상 올려놓으면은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겠네요. 삼팔공. 빨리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딘 어독스 월드 한번 볼게요. 근데 뭐 밈코인은 아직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서, 근데 요 친구도 조금 더 올려줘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오 점 칠 원대까지는, 오 점 칠 원대까지는 올려놔야 됩니다. 어, 오늘도 갔다 왔는데 조금 더 올려야 돼요. 오 점 칠칠, 오 점 칠칠까지 올려놓으면 좋아요. 온도 파이낸스 좋다고 하던데 얘도 리플이랑 똑같이 보시면 돼요. 중장기 종목. 온도 파이낸스 좋습니다. 네, 지금도 좋아요. 음. 천오백삼십 원만 깨지 않으면 얘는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뭐 이렇게 천 원 깨졌을 때도 계속 담아라 말씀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요것도 조금 꾸준하게 담아가시면 충분히 수익 나올 수 있는 중장기 종목이에요. 리플 부자, 리플 가자. 모스코인 이백이요. 손절해야 될까요? 어, 올라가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백 원대는 좀 멀다. 멀어요. 많이 멀어. 음. 가고 있긴 해요. 근데 다른 종목으로 수익 볼 수 있는 환경이 더 빨리 나올 것 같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저는 글쎄 오피셜 트럼프는 그렇게 좋아하는 종목은 아니라서, 네, 저는 비추 드리겠습니다. 어, 크게 의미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여기를 또 넘겨주면 만 오천오백 원 정도 넘겨주게 되면은 또 수익권이 조금 나올 수 있긴 한데, 어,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는. <laughs> 통통 튀는 목소리 돌아왔네요. 리플 보자. 리플 못 잡았는데 잡을 수 있는 라인이 있을까요? 아, 일단은 리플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사천칠백사십오 원대가 깨지면 사천 원 초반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사천칠백사십오 원 안 깨고 그리고 요 사천구백 원 안에서 박스권 횡보한다. 여기서는 매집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를 만약에 깼다. 그러면은 잠깐 팔았다가 밑에서 다시 잡으시는 게 좋겠죠. 비토로 토큰 크게 메리트 없습니다. 지금은. 얘는 이제 중국계 종목에 한번 테마가 확 돌아야지 어, 비체인 올라가면서 올라갈 텐데 지금은 크게 메리트 없어요. 어제 사천칠백오십 원 밑으로 떨어져서 팔았는데 왜 사천 원 초반대로 안 떨어지나요? 종가 마감 기준으로 보셔야 돼요. 아침 아홉 시에 이게 종가 마감 해가지고 바뀌잖아요. 일봉이. 요거를 보셔야 돼요. 잠깐 떨어졌다고 해서 어 이제 쭉쭉 떨어지겠지 팔아야지 이러면 안 돼. 리플 부자. 네, 다들 댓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종목 상담까지 전부 다 마무리했습니다. 자, 점심시간이라서 살짝 평소보다 짧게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그럼 안녕.